신명기 31장 새 지도자 여호수아. 모세가 가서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씀들을 말하니라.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날 내가 120세라. 내가 더 이상 나가고 들어올 수 없으며 주께서도 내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 요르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주 네 하나님 그분께서 너보다 앞서 건너가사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하시고 네가 그들을 소유하게 하시리라. 주께서 말씀하신 것 같이 여호수아가 너보다 앞서 건널 것이며 주께서 친히 멸하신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과 옥과 그들의 땅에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시리라. 주께서 그들을 너희 얼굴 앞에 넘겨주시리니 이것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명령들에 따라 너희가 그들에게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마음을 강하게 하고 크게 용기를 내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주 네 하나님 그분은 너와 함께 가시는 분이시니라. 그분께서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하니라. 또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 온 이스라엘의 눈앞에서 그에게 이르되 마음을 강하게 하고 크게 용기를 내라. 네가 반드시 이 백성과 함께 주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으로 가서 그들이 그 땅을 상속하게 하리라. 주 그분은 너보다 앞서가시는 분이시니라. 그분께서 너와 함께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하니라. 7년마다 공개적으로 율법을 읽어야 함. 모세가 이 율법을 기록하여 주의 언약궤를 메는 레위의 아들들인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들에게 넘겨주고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매 7년의 끝에 엄숙히 면제년을 지킬 때 장막절에 온 이스라엘이 주 네 하나님께서 택하실 곳에서 그분 앞에 나타나려고 올 때에 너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이 율법을 낭독하여 그들이 듣게 할지니라. 백성들 곧 남자들과 여자들과 아이들과 네 성문들 안에 있는 네 나그네를 함께 모아 그들이 듣고 배우고 주 너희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이 율법의 모든 말씀들을 지켜 행하게 할지니 이것은 아무것도 알지 못한 그들의 자손들이 너희가 요르단을 건너가 소유할 땅에 사는 동안 듣고 주 너희 하나님 두려워하기를 배우게 하려 함이니라 하니라. 주께서 이스라엘의 반역을 예고하심. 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가 반드시 죽어야 할 날들이 다가오고 있으니 여호수아를 불러 회중의 성막 안에서 너희 자신을 보이라. 그러면 내가 그에게 책무를 주리라 하셨으므로 모세와 여호수아가 가서 회중의 성막 안에서 자신들을 보이매 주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서 성막 안에 나타나시고 구름 기둥은 성막문 위에 서 있더라. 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너는 네 조상들과 함께 잘 것이나 이 백성은 일어나 자기들이 가서 함께 섞여 살게 될 타국인들의 땅, 곧 그 땅 타국인들의 신들을 따라 음행의 길로 가며 나를 버리고 내가 그들과 맺은 내 언약을 깨뜨리리라. 그러면 그날에 내 분노가 그들을 향해 타올라 내가 그들을 버리고 내 얼굴을 그들에게 숨길 것이요. 그러면 그들이 삼켜지며 그들에게 많은 해악과 고난이 닥치리니 그러므로 그날에 그들이 말하기를 이 해악들이 우리에게 닥치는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지 아니하기 때문이 아니냐 하리라. 그들이 다른 신들에게로 돌아서면서 저지를 모든 악행으로 인해 내가 그날에 반드시 내 얼굴을 숨기리라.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너희를 위해 이 노래를 기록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치고 그들의 입에 그것을 두어 이 노래가 나를 위해 이스라엘 자손을 대적하는 증거가 되게 하라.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그들을 데려간 뒤에 그들이 먹고 배부르고 살찌면 그들이 다른 신들에게로 돌아서서 그 신들을 섬기며 나를 노엽게 하고 내 언약을 깨뜨리리라. 그들에게 많은 해악과 고난이 닥칠 때에 이 노래가 증인처럼 그들을 대적하여 증언하리니 이는 그것이 그들의 시의 입에서 잊히지 아니할 것이기 때문이라. 내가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데려가기 전에 곧 이때에 내가 그들이 꾀하며 상상하는 바를 아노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바로 그날 모세가 이 노래를 기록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쳤더라. 또 그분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책무를 주시며 이르시되 마음을 강하게 하고 크게 용기를 내라. 네가 이스라엘 자손을 내가 그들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데려가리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하시니라. 모세가 이 율법의 말씀들을 책에 기록하기를 마쳐 마침내 그것들이 완성된 뒤에 주의 언약궤를 메는 레위 사람들에게 모세가 명령하여 이르되 이 율법책을 가져다가 주 너희 하나님의 언약궤 옆에 두어 그것이 거기서 너를 대적하는 증거가 되게 하라. 내가 너희 반역하는 것과 뻣뻣한 목을 아노니 보라, 내가 이날 아직 살아서 너희와 함께 있어도 너희가 지금까지 주께 반역하였거든 내가 죽은 뒤에는 얼마나 훨씬 더하랴. 너희 지파들의 모든 장로들과 너희 직무 수행자들을 내게 모으라. 내가 이 말씀들을 그들의 귀에 말하고 하늘과 땅을 불러 그들을 대적하는 증거로 삼으리라. 내가 죽은 뒤에 너희가 스스로 철저히 부패하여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길에서 마음을 돌이켜 떠날 것을 내가 아노라. 너희가 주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너희 손의 일로 그분의 분노를 일으킬 것이므로 마지막 날들의 해악이 너희에게 닥치리라 하니라. 모세의 노래. 모세가 이 노래의 말씀들이 끝날 때까지 이스라엘 온 회중의 귀에 그것들을 말하니라. 32장.
오 하늘들이여, 너희는 귀를 기울이라. 내가 말하리라. 오 땅이여, 내 입의 말들을 들을지어다. 내 교리가 비처럼 내리며 내 말이 이슬처럼 맺히되 연한 채소 위에 내리는 가는 비와 풀에 내리는 소나기 같으리니 이는 내가 주의 이름을 전파할 것이기 때문이라. 너희는 우리 하나님께 위대함을 돌릴지어다. 그분은 반석이시요 그분의 일은 완전하니 그분의 모든 길은 판단의 공의니라. 그분은 불법이 없으신 진리의 하나님이시니 의로우시고 옳으시도다. 그들이 스스로 부패하였으므로 그들의 점은 그분의 자녀들의 점이 아니니 그들은 사악하고 비뚤어진 세대니라. 오 어리석고 지혜롭지 못한 백성아, 너희가 주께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분은 너를 사신 네 아버지가 아니시냐? 그분께서 너를 만들고 굳게 세우지 아니하셨느냐? 옛날을 기억하라. 많은 세대의 햇수를 깊이 생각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보여주리라. 네 장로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해주리라. 지극히 높으신 분께서 민족들에게 그들의 상속물을 나누어 주신 때에, 그분께서 아담의 아들들을 떼어 놓으신 때에 이스라엘의 자손들 수에 따라 백성들의 경계를 정하셨나니 이는 주의 몫이 자신의 백성이기 때문이라. 야곱은 그분의 상속 유산 몫이니라. 그분께서 그를 사막 땅과 또 피폐하며 짐승이 울부짖는 광야에서 찾으시고 그를 인도하시며 가르치시고 자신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독수리가 자기 둥지를 휘저으며 자기 새끼들 위에 너풀거리고 자기 날개들을 넓게 펴서 새끼들을 받으며 자기 날개들 위에 그것들을 엎는 것 같이 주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분과 함께한 이방신이 없었도다. 그분께서 그가 땅의 높은 곳들을 타고 다니게 하사 밭의 소출을 먹게 하시고 반석에서 꿀을 빨게 하시며 부싯돌 반석에서 기름을 빨게 하셨고 암소의 버터와 양의 젖과 어린 양의 기름과 바산 품종의 숫양과 염소와 최상급의 기름진 밀을 먹게 하셨으며 또 네가 포도의 순수한 피를 마셨도다. 그러나 여수룬이 기름지게 되매 발로 찼도다. 네가 기름지게 되고 비대하며 기름으로 덮이매 그때에 그가 자기를 만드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의 구원의 반석을 경홀히 여겼도다. 그들이 이방 신들로 그분의 질투를 일으키고 가증한 것들로 그분의 분노를 일으켰도다. 그들이 하나님께 희생물을 드리지 아니하고 마귀들에게 드렸으니 곧 자기들이 알지 못하던 신들 새로이 일어난 새 신들, 즉 너희 조상들이 두려워하지 아니하던 신들에게 드렸도다. 너를 낳으신 반석을 네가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고 너를 지으신 하나님을 잊었도다. 주께서 그것을 보시고 그들을 혐오하셨으니 이는 그분의 아들, 딸들이 그분을 노엽게 하였기 때문이라. 이에 그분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얼굴을 그들에게 숨기고 그들의 종말이 어떠할지 보리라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심히 거역하는 세대요 믿음이 없는 자녀들이기 때문이라. 그들이 하나님이 아닌 것으로 나를 움직여 질투하게 하였고 자기들의 헛된 것들로 내 분노를 일으켰으므로 내가 백성이 아닌 자들로 그들을 움직여 질투하게 하며 어리석은 민족으로 그들의 분노를 일으키리라. 내가 분노하는 가운데 불이 타올라 가장 낮은 지옥까지 태우며 땅과 땅의 소출을 태워버리고 산들의 기초들도 불붙게 하리라. 내가 그들 위에 악한 일들을 무더기로 쌓으며 그들을 향해 내 화살들을 쓰리라. 그들이 굶주림으로 불타며 뜨거운 열기와 쓴 파멸로 삼켜질 것이며 또 내가 짐승들의 이빨과 티끌 속의 뱀들의 독을 그들에게 보내리라. 밖에서는 칼이, 안에서는 공포가 청년과 처녀와 또한 젖먹이와 백발 노인까지 멸하리라. 내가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구석들로 흩어서 그들에 대한 기억이 사람들 가운데서 끊어지게 하리라 하였는데 내가 원수의 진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리하였으리라. 그러나 그들의 대적들이 이상하게 행동하며 말하기를 우리 손이 높고 주가 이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할까 염려하노니 이는 그들이 분별 없는 민족이며 그들 안에 깨달음이 없기 때문이라. 그들이 지혜가 있어 이것을 깨닫고 자기들의 마지막 끝을 깊이 생각하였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들의 반석이 그들을 팔지 아니하였고 주가 그들을 가두지 아니하였다면 어찌 한 사람이 1000명을 뒤쫓으며 두 사람이 10,000명을 도망하게 하리요. 저들의 반석은 우리의 반석과 같지 아니하니 우리 원수들도 스스로 이렇게 판단하는도다. 그들의 포도나무는 소돔의 포도나무요 고모라의 밭에서 나온 소산이니라. 그들의 포도는 쓸개 포도니 그들의 송이는 쓰며 그들의 포도즙은 용들의 독이요 독사들의 지독한 독이니라. 이것이 내게 쌓여있고 내 곳간들 가운데 밀봉된 채 있지 아니한가. 원수 갚는 일과 보복하는 일은 내게 속하니 그들의 발이 정해진 때에 미끄러지리라. 그들의 재난의 날이 가까우므로 그들에게 닥칠 일들이 속히 일어나리라. 그럼에도 주께서 자신의 백성을 심판하시고는 그들의 권능이 떠나가고 갇힌 자나 남은 자가 없음을 보실 때에 자신의 종들로 인해 뜻을 돌이키시리라.
그분께서 이르시기를 그들의 신들이 어디 있으며 그들이 신뢰하던 그들의 반석이 어디 있느냐. 그들의 희생물의 기름을 먹고 그들의 음료 헌물의 포도즙을 마신 자들 곧 그들이 일어나 너희를 돕게 하며 너희 보호자가 되게 하라. 이제는 나 곧 내가 그인 줄을 알라. 나와 견줄 신이 없도다. 나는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며 상하게도 하고 낫게도 하나니 내 손에서 구출할 수 있는 자가 없도다. 내가 하늘을 향해 내 손을 들고 말하노라. 내가 영원히 삶으로 맹세하노니 내가 나의 번쩍이는 칼을 갈며 내 손에 심판을 쥐고 내 원수들에게 보복하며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대갚음하리라. 내가 내 화살들을 피로 취하게 하고 내 칼이 살을 삼키게 하리니 곧 그 원수에게 복수하기 시작한 때부터 죽임당한 자들과 포로된 자들의 피로 그것들을 취하게 하리라 하시리라. 오 너희 민족들아, 그분의 백성과 함께 기뻐하라. 그분께서 자신의 종들의 피를 복수하사 자신의 대적들에게 원수를 갚으시고 자신의 땅과 자신의 백성에게 긍휼을 베푸시리라. 모세와 눈의 아들 호세아가 와서 이 노래의 모든 말씀들을 백성의 귀에 말하니라. 모세가 이 모든 말씀들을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기를 마친 뒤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날 너희 가운데서 증언하는 모든 말들을 너희 마음에 두고 너희 자녀들에게 명령하여 이 율법의 모든 말씀들을 지켜 행하게 하라. 그것은 너희 생명이므로 너희에게 헛된 것이 아니니 이 일을 통해 너희가 요르단을 건너가 소유할 땅에서 너희 날들을 길게 하리라 하니라. 모세가 느보산에서 죽게 됨. 바로 그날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리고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이 아바림 산으로 올라가 느보산에 이르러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소유로 주는 가나안 땅을 바라보라. 네 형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어 자기 백성에게로 거두어진 것 같이 네가 올라가는 산에서 네가 죽어 네 백성에게로 거두어질지니 이는 너희가 신 광야에 있는 므리바 가데스의 물들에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내게 범법하였고 이스라엘 자손 한가운데서 나를 거룩히 구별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니라. 그럼에도 네가 내 앞에 있는 땅을 바라볼 것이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 거기에 가지는 못하리라 하시니라. 제33장 모세의 마지막 축복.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을 축복할 때 말한 축복의 말이 이러하니라. 그가 이르되 주께서 시내에서 오시고 세일에서 일어나 그들에게 오시며 바란 광야에서부터 빛을 내시고 수만 성도와 함께 오셨는데 그분의 오른손에서 그들을 위해 불같은 율법이 나왔도다. 참으로 그분께서 백성을 사랑하셨으며 그분의 모든 성도들이 주의 손안에 있나이다.
그들이 주의 발 밑에 앉았으니 각 사람이 주의 말씀들을 받으리이다. 모세가 우리에게 율법을 명령하였는데 그것은 곧 야곱의 회중의 상속재산이로다. 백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지파들이 함께 모인 때에 그가 여수룬 안에서 왕이었도다. 루벤이 살고 죽지 아니하기를 원하며 그의 사람들이 수가 적지 아니하기를 원하노라. 유다에 대한 축복의 말은 이러하니라. 그가 이르기를 주여 유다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를 그의 백성에게 데려오시며 그의 손이 그를 보호하기에 충분하게 하시고 주께서 그의 도움이 되사 그가 그의 원수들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하니라. 레위에 관하여는 그가 이르되 주의 둠밈과 우림이 주의 거룩한 자에게 있기 원하나이다. 주께서 그를 마사에서 시험하셨고 므리바의 물들에서 그와 다투셨나이다. 그가 자기 아버지와 어머니에게 이르기를 내가 그를 보지 못하였나이다 하였고 자기 형제들을 인정하지 아니하였으며 자기 자녀들을 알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주의 말씀을 지키고 주의 언약을 지켰기 때문이니이다. 그들이 주의 판단의 규범들을 야곱에게 가르치고 주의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며 주 앞에 향을 드리고 전부를 태우는 희생물을 주의 제단 위에 드리리이다. 주여 그의 재산에 복을 주시고 그의 손의 일을 받으소서. 그를 대적하여 일어나는 자들과 그를 미워하는 자들의 허리를 치사 그들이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니라. 베냐민에 관하여는 그가 이르되 주께 사랑받는 자는 그분 옆에 안전히 거하리라. 주께서 그를 온종일 덮으시리니 그가 그분의 어깨 사이에 거하리라 하니라. 요셉에 관하여는 그가 이르되 그의 땅이 주께 복을 받되 하늘의 귀한 것들과 이슬과 밑에 누운 깊음과 해가 맺게 하는 귀한 열매와 달이 내는 귀한 것들과 옛 산들의 으뜸 가는 것들과 오래 지속되는 작은 산들의 귀한 것들과 땅의 귀한 것들과 거기에 가득 찬 것과 떨기나무 속에 거하시던 분의 선하신 뜻으로 복을 받기 원하며 복이 요셉의 머리에 곧 자기 형제들로부터 구별된 자의 정수리에 임하기를 원하노라. 그의 영광은 그의 수소의 첫 새끼 같고 그의 뿔들은 유니콘들의 뿔들 같으니 그가 그것들로 백성을 땅끝까지 함께 밀어내리라. 그들은 곧 에브라임의 수만이요 므낫세의 수천이로다 하니라. 스불론에 관하여는 그가 이르되 스불론아 네가 밖으로 나감을 기뻐하라. 잇사갈아 네 장막들을 기뻐하라. 그들이 산으로 백성을 부르고 거기서 의의 희생물을 드리리니 이는 그들이 바다의 풍부한 것과 모래에 숨겨진 보물을 빨아들일 것이기 때문이라 하니라. 갓에 관하여는 그가 이르되 갓을 크게 하시는 분을 찬송할지어다. 그는 사자같이 거하며 정수리와 팔을 찢는도다. 그가 자기를 위해 첫 부분을 예비하였으니 이는 그가 입법자의 목 안에 자리를 잡았기 때문이라. 그가 백성의 우두머리들과 함께 와서 주의 정의를 집행하였고 이스라엘과 함께 그분의 판단들의 공의를 집행하였도다 하니라. 단에 관하여는 그가 이르되 단은 사자 새끼인데 그가 바산에서 뛰어나오리라 하니라. 납달리에 관하여는 그가 이르되 오 호의로 만족하고 주의 복이 가득한 납달리야, 너는 서쪽과 남쪽을 소유할지어다 하니라. 아셀에 관하여는 그가 이르되 아셀이 자식들로 복을 받고 자기 형제들에게 인정을 받으며 자기 발을 기름에 담그기를 원하노라. 네 신발은 쇠와 놋이 되리니 네 날들이 어떠함 같이 네 힘도 그러하리라 하니라. 여수룬의 하나님 같은 분이 없도다. 그분께서 너를 도우려고 하늘을 타시며 자신의 뛰어나심으로 창공을 타시는도다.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네 피난처이시며 네 밑에는 영존하는 팔들이 있도다. 그분께서 네 앞에서 원수를 쫓아내시며 이르시기를 그들을 멸하라 하시리로다. 그때 이스라엘이 홀로 안전히 거할 것이며 야곱의 샘이 곡식과 포도즙의 땅에 있으리니 그의 하늘들도 이슬을 내리리라. 오 이스라엘아, 너는 행복하도다. 오 주께서 구원하신 백성아, 누가 너와 같겠느냐. 그분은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뛰어남의 칼이시니라. 네 원수들이 네게 거짓말쟁이로 드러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들을 밟으리라. 제34장 모세가 느보산에서 죽음. 모세가 모압 평야에서 느보산으로 올라가 여리고 맞은편에 있는 비스가의 꼭대기에 이르매 주께서 그에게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여주시고 또 온 납달리와 에브라임 땅과 므낫세와 맨 끝 바다까지 유다 온 땅과 남쪽과 종려나무 도시 여리고의 골짜기 평야를 소알까지 보여주시며 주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것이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말하기를 내가 네 씨에게 그것을 주리라 한 땅이니라. 내가 너에게 네 눈으로 그것을 보게 하였으나 너는 거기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주의 종 모세가 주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 있는 그곳에서 죽으니 그분께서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그를 묻으셨으나 아무도 이날까지 그의 돌무덤에 대해 알지 못하느니라. 모세는 죽을 때에 나이가 120세였으나 그의 눈이 어둡지 아니하였고 타고난 힘도 줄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평야에서 모세를 위해 30일 동안 슬피 우니 이로써 모세를 위해 슬피 울며 애곡하는 날들이 끝나니라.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그에게 지혜의 영이 충만하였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의 말에 귀를 기울였더라.
그 뒤로 이스라엘에서 모세와 같은 대언자가 일어나지 아니하였는데 그는 주께서 얼굴을 마주 대하여 아시던 자더라. 주께서 그를 보내사 이집트 땅에서 파라오와 그의 모든 신하들과 그의 온 땅에게 행하게 하신 모든 표적들과 이적들 면에서 또 모세가 온 이스라엘의 눈앞에서 보여준 그 모든 강력한 손과 그 모든 큰 공포 면에서 모세처럼 행한 자가 다시는 일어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